뭐지? 눈부셔. 아이, 깜짝이야. 우와, 정말 커다랗다. 아. 우와, 석류다.
정말 탐스러워.
너무 예뻐. 우리 같이 놀자.
좋아.
힘내. 더 세게 밀어봐.
다 같이 하나, 둘.
야! 어? 움직인다.
정말이야.
힘내. 조금만 더 밀면 돼.
여기만 넘으면 다 오는 거야. 파이팅!
으아!
굴러간다.
얘들아, 잡아!
조금만 더.
미끄러진다. 아야, 아파. 아야야. 굴러간다. 다시 가져와야겠네.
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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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조금만 더.
내가 바구니 들고 있을게. 조심해. 조심 조심. 이쪽 알이 잘 익었어.
알았다. 바구니 준비했어.
하나, 둘, 똑. 와, 반짝거려. 많이 모으면 저녁에 나눠 먹자. 모두들 고생했어. 잘 자. 좋은 꿈 꿔. 내일 보자.
와, 정말 커다란 석류구나.
와, 다 내 거야.